오늘은 언니네 산지직송에 나왔던 염정아의 애호박 간장국수를 만들어 볼 거야. 잘 보고 따라해봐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줘. 오늘의 재료야. 잘 보고 따라해봐. 양파를 채 썰어줘. 고추도 썰어줘. 파는 잘게 썰어서 다져줄 거야. 고명으로 올라갈 김도 부셔줄게. 호박을 채 썰어줘. 당근도 채 썰어줘. 소금 솔솔 뿌려 십 분간 절이기. 절인 채소는 꽉 짜서 물기를 빼줘. 식용유를 두른 팬에 다진 마늘을 볶아줘. 다진 파도 같이 넣어줄게. 양파도 넣어줘. 호박과 당근도 함께 넣어줄게. 간장 세 숟갈, 설탕 두 숟갈, 레몬즙 두 숟갈, 참기름 두 숟갈, 깨를 부셔 넣으면 더 고소해. 설탕이 잘 풀리도록 섞어줘. 소면 이백 그램을 삶아줄 거야. 면이 끓으면 냉수 한 컵. 찬물에 비비듯이 꼭꼭 씻어주면 면이 탱글탱글해져. 면에 양념 소스를 넣고 비벼줄게. 볶아둔 채소와 고추를 함께 넣어줘. 간이 배도록 잘 비벼주면 끝. 김가루 올려 맛있게 먹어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줘.